아니, 관장님 어깨 좀 키워보려고 유튜브에서 사레레 영상 찾아가면서 해봤거든요.
근데 뭐 자극도 안 느껴지고 어깨뽕 하나도 안 나옴 이지랄 하려 그랬지?
오씨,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뭔 짓을 해도 승모가 다쳐먹어요. 이러다 브록 레스너 될 듯.
하씨, 운동은 말이야, 어? 나 같은 관장한테 존내 빠따 맞아가면서 제대로 배워야지. 무슨 유튜브 같은 걸로 씨발 배우겠다는 게 그게 발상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야.
그죠? 운동은 역시 오프라인으로 제대로 배워야 되는 거죠.
하하, 요시 팔랑귀 새끼. 하여간 개 멸치 같은 애들도 나한테 이게 사례를 딱 배워가지고 어깨 깡패된 애들이 한둘이 아니라니까. 우리 체육관 A급 트레이너들로다가 사레레 샵 꿀팁 딱 준비해놨으니까 야무지게 배워보라고. 알았지?
사레레 자극 안 먹는 거는 어깨를 멋이 우째 잘못해 그런 게 아니야. 하체가 문제인 기라, 하체가.
에? 어깨 운동하는데 웬 하체?
이 봐라, 이거. 서서 사레레 하면은 이 같은 멸치들은 막 휘청휘청 댄스 브루스를 춘다 아이가. 그러지 말고 이래 떡 앉아가지고 사레레를 하는 기야. 몸이 뭐 똥똥하게 고정이 되니까네 자극 다 처먹은 기지.
와, 그동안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앉아서 하니까 자극 진짜 지리네요. 너무 지려버려서 빤스 좀 갈아입고 와야겠어요.
와, 호들갑은 진짜 막 뭐 로니 콜먼이네 이 자식이. 봐봐라, 이래 덤벨을 의자 밑에서부터 상태를 살짝 눕히면서 들어 올리면은 가동 범위도 쫙쫙 크게 크게 쓰고 자극도 빡빡 꽂히는 기라. 팔꿈치는 너무 피지 말고 이래 살짝 굽히면은 중량을 컨트롤하기 좋다 이기지.
형, 진짜 개 쌉꿀팁 인정합니다.
마지막으로다가 조금 변태 같긴 한데 효과 하나는 기막힌 거 내가 하나 알려줄게.
아이씨, 안 하면 안 돼요?
응, 주댕이 좀 다물고 요렇게 한 팔로 레이즈 해줄 건데 반대쪽은 그냥 요렇게 딱 들고 버팅기는 겨.
뭐야, 그냥 양쪽으로 하면 되지 왜 그런 식으로 해요?
한 놈씩 해주면 한 부위에 집중할 수 있잖여? 근데 문제가 뭐요? 아, 반대쪽은 놀고 있다는 거 아니요. 그래서 반대쪽도 펌핑이 안 꺼지게 요렇게 들고 있는 거지. 집중적으로 조지면서도 반대쪽도 쉴 틈이 없는겨. 어때요? 죽이지?
효과는 알겠는데요. 쪽팔려서 못하겠는데.
야, 어깨 좁은 게 마 더 쪽팔린겨.
형, 근데 어깨 운동할 때마다 손목은 왜 아픈 거예요?
관절 중에 제일 얇은 데가 어디냐? 아, 손목 아니요. 야, 그 얇은 데로 쇳덩이를 들어제끼는데 안 아프고 백이겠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아, 손목 보호대라는 게 있잖여. 응? 뚫뚫 감아주면 짱짱하게 잡아주니까 손목도 안 아프고 무게도 들고 얼마나 좋아.
오, 간지 쩌는데요? 이거 어디 거임?
브롱크 wrist wrap 아니야 이놈아. 괜히 헛간데 돈 쓰지 말고 요런 거 하나 찾으란 말이여.
벌써 주문했지롱. wrist wrap 차고 어깨뽕 완전 터트려야지. 다 뒤졌다. 히히.